6월 26일 금요일 10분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500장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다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누가 저 형제를 구원하랴. 우리의 가까운 형제이니 이 생명줄 그 누가 던지려나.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빨리 생명줄 던지어라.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보아라 저 형제 빠져간다. 이 구조선 타고서 속히 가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어서 생명줄 던지어라. 저 형제 지쳐서 허덕인다. 시험과 근심의 거센 풍파 저 형제를 휩쓸어 몰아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위험한 풍파가 곧 지나고 건너편 언덕에 이르리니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곧 생명줄 던져서 구원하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1절로 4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절로 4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7번 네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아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베레아 지역에서 복음을 증거하시고 그 사역을 마치신 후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교훈하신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실족과 용서에 관한 말씀이신데, 예수님은 베레아 지역을 다녀오신 후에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가를 우리 제자들에게 설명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17장 1절에 보면 실족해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말을 했는데, 여기서 실족하다고 하는 말은 스칸달론이란 단어로 새나 짐승을 잡기 위해서 함정을 파놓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든지 고의든 실수든 사람들은 함정에 빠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 당시 바리새인들이 외식을 두고 행했던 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이것을 지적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짐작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전도했던 베레아 땅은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동쪽 땅입니다. 사마리아 지역의 건너편 땅으로 주로 이방인들이 살던 곳이었습니다. 물론 그 땅에는 유대인들과 사마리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베레아 지역은 그 당시에 소외되었던 지역인데 예수님께서 그 소외된 곳을 전도하신 다음에 실족과 용서에 관한 교훈을 주시면서 복음의 내용을 설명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본문 2절에 보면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방인 지역이고 소외되었던 베레아 지역을 돌보신 다음에 이 작은 자들을 외면하지 말라 이렇게 강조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바리새인들은 자기들만 그 신앙의 정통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다른 사람들은 등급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구원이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작은 사람에 대해서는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의 의도는 복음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은 강하고 여유가 있고 많이 알고 능력 있는 사람의 몫이 아니라 소외되고 작고 아픈 사람, 나에게 불편한 사람도 소홀히 하지 않는 그런 삶의 내용이 복음의 본질이라고 설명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작은 자라고 생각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를 들어서 음식점에서 서빙하는 사람이 우리에게 잘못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때 그를 야단치거나 트집 잡기보다는 그도 그 집에서 사랑받는 사람인 것을 생각한다면 믿음으로 배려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작고 소외된 사람, 힘없는 사람을 배려할 때 그 안에서 복음이 세워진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은 3절에서 용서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면 용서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죄는 경고하지만 죄를 돌이키고 회개하는 사람들은 어떤 죄를 짓든지 받아주라, 용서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용서받을 수 없는 우리들이 예수님의 은혜와 십자가를 통해서 용서받았다는 것이 복음의 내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희생으로 용납되고 용서받고 구원받았다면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복음을 받고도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못하고 작은 자들을 용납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큰 잘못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가족 간에 친족이나 성도들 안에 의견이 맞지 않을 때 끝까지 마음을 닫고 단절하며 사는 것은 믿는 사람의 자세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용서를 받았으면 나도 용서해야 되는 것이고 나와 다른 사람을 용납해야 믿음의 사람이라고 볼 수 있고 성숙한 인격과 믿음을 가졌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얼마나 용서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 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루에 7번 죄 짓고 7번 회개하노라 하면 너는 용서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루에 7번 죄를 짓고 또 7번 와서 회개한다고 하면 그래도 용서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하루에 7번 죄를 짓고 그때마다 와서 회개한다고 말하면 그 사람의 죄의 회개는 진정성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7번이나 동일한 죄를 반복해서 듣는다면 그런 사람을 용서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적어도 적당히 해야지 이러면 안 되는 것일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은 우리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실 때 조건이나 횟수나 그런 것을 보고 용서한 것이 아니라 끝없는 사랑과 이해와 용납한 마음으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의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고 믿음의 성숙과 큰 그릇을 가졌다면 우리도 복음을 실천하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복음을 실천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복음을 통해서 우리 믿음과 인격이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을 받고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나와 다른 사람, 소외되고 작은 사람들을 용납하지 못하고 또 잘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용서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구원받을 수 없고 용납받을 수 없는 우리가 용납받고 용서된 것을 기억하며 어떤 사람이라도 받아줄 수 있는 믿음의 큰 그릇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로 인해서 복음의 역사가 바르게 세워지게 하옵소서. 이 아침 복음의 본질을 참으로 눈을 뜨고 볼 수 있게 하시며 그것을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자랑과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